안녕하세요, 최창민입니다.
어, 예.
어, 예.
아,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승현입니다.
아유. 아, 반갑습니다. 아, 요즘 어, 뭐 어떤 활동 하고 계십니까? 요즘?
저는 저기 다시 연기로 복귀를 하려고 지금 준비.
네네. 네. 아, 준비 중이시고 김승현 씨는?
어. 네.
예, 저도 지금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지금 준비 중이고요.
아, 예.
그리고 예, 또
준비 중이에요. 예. 맨날 준비 중이래 이거 뭐 다. 몇 년을 준비하나 지금 몇 년. 아, 나 농담입니다. 농담이고 진짜 제가 팬인데 아, 하이파이브 한 번만 해주시면 될까요?
예, 아, 그만하시고, 예.
어, 진짜 팬입니다. 예, 하이파이브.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갔어?
선생님, 왜
헐크 호간 워리어 기억나잖아 이거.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거꾸!
그만.
너라고 예배는 없어. 너도 했잖아.
아, 아, 그러지 마시고 마지막 인사 나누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오시죠.
예, 인사, 예.
이쪽으로 오시죠. 이쪽, 예, 이쪽으로 오시죠.
김승현 씨, 예, 아, 예, 모시겠습니다.
인사 나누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위대한 유산이었습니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이거 어디, 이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거?